안녕하세요. 문선명 교주가 만든 가평의 통일교 마을에 왔습니다. 이 종교단체가 얼마 전부터 북한강을 배경으로 크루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유람선을 타보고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안에까지는 못 들어가고 배 탈 사람은 여기서 차를 대야 되네요. 가평 크루즈 우회전 320m 적어놨네요. 여기서 걸어가야 됩니다. 이 땡빛에. 여기는 또 안내문까지 붙여져가 있는데 이곳은 성지입니다. 수련생 및 방문객 이곳에 주차하시고 정성을 들이는 마음으로 걸어서 이 땡빛에 걸어 들어가라고 합니다. 야, 이거 첫 느낌부터가 뭔가 이 종교적인 그 냄새가 조금 나네요. 이 앞에 차단기가 설치돼 있어 가지고 이 뭐 통일교 관계되는 사람들만 저 안에까지 진출입이 가능하고 일반인은 여기서 주차를 하고 걸어 들어가야 됩니다. 버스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보니까 전부 이 종교단체에서 그 관계되는 버스들이 계속 들락날락 거리네요. 저 앞에 북한강이 보입니다. 이 주변으로 산 밑에 우뚝 선 건물들이 보이죠. 대부분 다 통일교에서 관리하는 건물들입니다. 저 앞에 선착장 건물이 보이거든요. 그래도 강가에 있어가 그런지 조금은 덜 더운 것 같아요. 저기서 배를 타고 이 북한강 주변으로 한 바퀴 이제 도는데 그 인터넷 홈페이지 보니까 대략 1시간 정도 적어 놨더라고요. 제가 어제 그 네이버 통해 가지고 미리 예약을 했습니다. 일반인은 2만원이고 그 장애 있는 분들은 이제 할인 받으면은 17,500원. 혹시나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크루즈 티켓 여기서 해요?
아, 예, 여기서 발권하시는 거고요.
그 예, 네이버로 어제 예약했거든요.
신청하시겠는데 예약하셨어요?
예, 예. 안녕하세요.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딸기라떼 하나 주실래요?
네, 여기서 몇 시?
예, 예. 배가 뭐 11시 10분에 출발한다 그래가지고.
11시 20분.
근데 이거 전망이 참 좋네요.
그렇죠. 8,500원입니다.
근데 아저씨, 여기는 근무하는 분들이 다 종교 믿는 분들만 근무를 해요?
네?
종교인들만 근무를 합니까, 여기?
아, 아니에요.
아, 일반인도 근무를 해요?
네네네.
일단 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걸어오는 동안에 땀 다 빼붙네요. <laughs> 딸기라떼 하나 시켰어요. 여기 매장에 근무하는 분들을 보니까 젊은 분들이 많이 보이고, 아까도 잠깐 물어봤지만은 비종교인도 근무를 한다고 하네요. 저는 이 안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저 통일교 관계에 있는 분들만 근무를 하는 줄 알았습니다. 다 속기노. 차 마시고 한 바퀴 돌고 나니까 배가 어느새 이거 들어왔네요. 이 3층짜리 배인데 통일교하고 가평군하고 합작을 해가지고 사업비가 총 520억이나 들어갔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1, 2, 3층 아무데나.
예, 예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가 1층입니다. 이 배 안에는 식사하는 데가 있나? 안녕하세요. 이 혹시 배 안에서 식사도 돼요?
일반적으로는 안 되는데요. 뭔가 행사 같은 걸 하시게 되면 하실 수는 있어요.
개인적으로는 그거는 안 되는구나.
예, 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과자 종류하고 음료수 이런 것만 되네.
뭐 간단한 건 라면밖에 없어요.
예, 예. 내부 시설이 이렇네요. 화장실도 다 있고, 이 배 안에 엘리베이터도 있어요. 3층이라 가지고. 이제 2층으로 올라갑니다. 계단이 좁네요.
생각보다는 손님들이 많네요. 북한강 주변으로 배가 한 바퀴 도니까 아직 출발은 안 했어요. 근데 경치는 참 좋습니다. 배 분위기를 아까 내부 한 바퀴 돌았잖아요. 1층, 2층 이렇게 돼 있는데 전부 이제 탁자하고 의자만 있고 별다른 거는 없어요. 일단 예쁘게는 좀 꾸며놨네요. 날씨가 조금 풀렸나? 어제보다는 하여튼 덜 뜨거운 것 같아요. 배가 드디어 움직이는데 보통 일반 배 소리보다 소음이 거의 없어요. 너무 조용합니다. 아무 소리가 안 나네. 아니 근데 배 타고 있으니까 옛날 생각이 나거든요. 그때 울릉도인지 제주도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배 타고 갈 때인데 배 안에서 제가 배가 고파 가지고 그 짜장면을 한 그릇 시켜 먹었거든요. 맛이 완전히 기가 막힙니다. 제가 딱 두 젓가락 먹고 그대로 젓가락 내려왔거든요. 와, 저는 이 가격도 비싸지만은 그 정도 저 음식 같으면은 제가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저는 배 안에서 웬만하면은 음식 안 사 먹어요. 차는 주차 저쪽에서 해가지고 이 부교 건너가지고 여기가 선착장 배 타는 곳이거든요. 요 안에 이제 카페도 있고 카페는 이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. 저 위에 산만대에다가 건물 하나 보이죠? 저게 아까 보니까 국제병원입니다. 야, 이런 데다 병원도 다 있고 이름도 완전히 국제적이네요. 배가 일단은 스무스하게 지나갑니다. 뭐 영어로 뭐라고 설명을 하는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, 저는. 아무튼 뭐 조심, 배 탈 때 진짜 조심하라 그런 뜻입니다. 종교단체에서 만든 건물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회색빛의 대리석 그런 자재를 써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이 앞에 바로 물가에 있는 이 건물을 제가 집에서 나오기 전에 검색을 해보니까 수련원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건물 같아요.
저 위쪽에는 또 보니까 이 한옥을 집을 갖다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. 무슨 뭐 별장같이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까는 못 봤는데 저 앞에 물가 건물 뒤쪽에 큰 대형 걸개 사진이 보이거든요. 저기가 통일교 이 만든 교주 문선명, 그 다음에 그 옆에 부인 한학자 대형 사진을 걸어놨네요. 배를 이곳저곳 다녀보니까 시설도 좋고 청결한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이곳에 이제 근무하는 직원들한테 몇 가지 물어보니까 친절하게 대답도 잘 해주는 편이네요. 저는 이 배 안에 무슨 종교에 관한 그런 또 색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전혀 볼 수가 없었고, 일단은 여행자 입장에서 편안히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갖추어져가 있습니다. 배 타고 청평호 한 바퀴를 돌았는데 1시간이란 시간이 생각보다 짧게 느껴집니다. 아까 이 건물이 배에서 보던 건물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웅장하네요. 수련원 건물로 쓰이는 곳입니다. 이쪽에 가까이 와서 다녀보니까 젊은 학생들이 엄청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 저 앞에 건물에 문선명 교주 부부 사진도 걸려가 있고, 야, 이 젊은 사람이 나 이래 많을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. 대단하네. 제가 이 선착장을 벗어나가지고 이 통일교 마을 근처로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쳐다봅니다. 와가지고 또 뭐 하느냐, 뭘 찍느냐 물어보기도 하고, 조금 좀 분위기가 조금 난감한 것도 있고 약간 좀 폐쇄적인 느낌이 드네요. 일단 건물 안에는 출입이 안 된다고 합니다. 배도 타보고 통일교 마을을 잠깐 돌아봤는데 더 이상 촬영은 안 됩니다. 오늘 영상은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